안녕하세요. 여자레오입니다. 네, 오늘은 좀 무거운 주제를 좀 가져와 봤는데요. 최근에 미국에서 발생한 아주 비극적인 사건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두 개의 사건이 있었거든요. 첫 번째는 이제 찰리 커크라고 아주 유명하신 분인데 그분의 총격 피살 사건이 있었습니다. 네, 저도 가끔 이제 영상이나 뭐 뉴스로 보곤 했었거든요. 그래서 알긴 아는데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네. 최측근도 아니고 그분을 잘 아는 것도 아니지만 저도 이렇게 충격을 먹었는데 가족들, 아내와 아이들, 그리고 이제 최측근들은 얼마나 또 더 충격일지 상상이 가지 않네요. 네. 너무 갑작스럽게 일어난 일이라. 찰리 커크는 일단 미국의 보수 성향 정치 운동가이시고 Turning Point USA라는 단체의 설립자 겸 대표라고 할 수 있겠고요. 2012년부터 이런 활동을 시작을 했다고 해요. 아, 진짜 좀 오래됐죠? 그래서 이제 젊은 보수층들 사이에서는 또 영향력이 있는 인물이라고 이제 볼 수 있겠고, 그래서 피살 사건은 9월 10일 미국의 유타 밸리 대학 캠퍼스에서 토론회를 진행하다가 발생을 했다고 해요. 영상은 너무 충격적이라서 제가 준비를 안 했습니다, <laughs> 여러분. 보고 싶으신 분들은 뉴스를 통해서 보시고, 외신에 따르면 이제 찰리 커크는 이날 유타주 유타밸리 대학에서 터닝포인트 USA가 주최한 토론회를 이제 진행을 하다가 청중과 이제 문답하던 중에 총에 맞았대요. 이제 커크가 무대에 오른 뒤 약 5분이 지나지 않아 사건이 발생했다고 하거든요. 이제 청중 중 한 명이 지난 10년간 미국에서 트랜스젠더 총기 난사범이 몇 명이나 되는지 아느냐 질문을 했고, 커크는 너무 많다 대답을 했고, 질문단은 다시 지난 10년간 미국에서 전체 총기 난사범이 몇 명이 되는지 아느냐고 물었대요. 이에 커크는 갱단 폭력을 포함 또는 제외한 수치를 묻는 것이냐고 되물었는데 그 순간에 총성이 울렸다고 해요. 마치 트리거가 된 것처럼. 그래서 커크는 왼쪽 목에서 피가 솟았고 그가 오른손을 목 위로 올리는 모습이 영상에 포착이 됐다고 해요. 그거는 안 보고 싶고, 진짜 끔찍하다.
그리고 범인은 옥상에서 총격을 가한 것으로 밝혀졌다고 하죠. 하나 더 소름 돋는 게 목격자의 말로는 마치 신호처럼 느껴졌대요. 그가 트랜스젠더 관련 총기 폭력 이야기를 꺼내고 총격 비슷한 말을 하는 순간 총소리가 났다고 하거든요. 개소름 돋죠. 학교에서 이런 일이 <laughs> 또 발생하다니. 트럼프 때 이제 또 암살 사건도 그렇고 지금 미국에서 점점 정치 폭력이 심해지고 있는 것 같아서 우려의 목소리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laughs> 의견이 다를 수도 있지 그걸 죽이냐? 진짜 할 짓이 없나요? <laughs> 네 인생이나 좀 살으라고 왜 남을 죽여요? 할 짓이 얼마나 없으면. 좌파든 우파든 중도파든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토론을 하라니까 왜 죽여 사람을. <laughs> 민주주의가 좀 갈수록 변질되고 있어서 참 그렇네요. 너무 안타까워요. 정치인도 아니고 정치 운동가입니다. 심지어. 입법 이런 거 만들지도 못하고 그럴 권력도 없어요. 그래서 정치 운동가이기 전에 그도 사람이고 한 아내의 남편이고 아버지시거든요. 그래서 애가 둘이에요. 심지어. 딸이 4살이고 아들이 1살입니다. 이 어린 아이들을 두고 이 어린 나이에 진짜 31살? 이라고 하시는데 살인자 그거는 사람 새끼도 아니죠. <laughs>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SNS에는 이제 찰리 커크의 죽음을 <laughs> 축하하는 글을 올리고 있는 좌파들이 있다고 해요. 미쳤죠. 걔네도 사람 새끼 아니다. 아무리 정치적 이념이 달라도 다르고 의견이 달라도 이제 사람이 갖춰야 될 예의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틱톡 영상들도 있는데 그거는 너무 좀 보기 역겨워서 안 올리도록 할게요. <laughs> 그리고 이제는 하다하다 티셔츠도 만듭니다. 사이코죠. 이 정도면. 사람의 죽음을 저렇게 조롱을 하는 건 사이코들이나 하는 짓입니다. 그래도 다행인 건 용의자가 바로 잡혔어요. 이제 22살 타일러 로빈슨이라는 <clears throat> 분이 용의자인 게 밝혀졌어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 의하면 조용하고 똑똑한 사람이라는 인식이 있었다고 해요. 범죄 경력도 없고, 근데 최근 몇 년간 정치에 과몰입하면서 커크를 비판해 왔다고 합니다. 제발 네 인생 좀 살라고. <laughs> 이래서 극단적인 인간들이 무서워요. 적당히 해야지. 그리고 이것도 혼자 벌인 범행이라고 하는데 그게 좀 수상하긴 합니다. 22살이 그거 멀리서 쐈는데 한 발 만에 명중을 시켰다는 게 가능한가? 좀 수상한데 그럴 깜냥이 되어 보이지도 않고 혼자 한 게 맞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뭐 아무튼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은 이 범인이 사형을 받았으면 좋겠다 그 얘기를 합니다. 대부분이 그러지 않을까요? 이거는 사형을 받아도 할 말이 없습니다. 어떻게 될지는 좀 더 봐야 되겠지만 네, 참 안타까워요. 그래서 이걸로도 <laughs> 마음이 심란한데 또 다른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을 하죠. 지난달 22일 미국 노스캐롤라이나주 샬럿의 경전철 내에서 발생한 충격적인 살인사건이 있었죠. 이것도 <laughs> 너무 잔인해서 준비를 안 했습니다. 영상 사진으로 대체할게요. 앞자리에 앉은 이제 외국인 여성이 흉기로 여러 차례 찔린 사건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 범인 새끼는 심지어 2011년 이후 최소 14번 체포가 되었다고 하고 무장, 강도, 절도, 폭행 등 혐의로 6년형을 이제 선고받은 등 다수의 전과 기록이 있다고 합니다. 이런 사람이 왜 일반 시민들이랑 같이 돌아다니고 있는 거죠? 미친 건가? 판사가 좀 미친 거 아닌가, 이 정도면. 그리고 <laughs> 피해자 이리나 자르츠카는 23살로 이렇게 어린 나이에 3년 전 우크라이나에서 전쟁을 피해 탈출한 난민이라고 해요. 전쟁을 피해서 왔더니 버스 타다가 저런 미친놈한테 찔러버리다니. 그쵸? 너무 황당하고 안타깝죠. 영상이나 이제 사진을 보면 진짜 무슨 호러 영화처럼 무섭거든요. 뒤에서 갑자기 스멀스멀 일어나더니 그냥 확 찔러버리는 거예요. 갑자기 저 사진 보시면 이제 여성분이 웅크리고 있죠. 저걸 보고 누가 안 무서워하겠냐고. 저렇게 생긴 이제 사람이 갑자기 뒤에서 <laughs> 이러고 있는데 이렇게 무방비한 상태로 당할 수밖에 없었겠죠. 저기서 뭘 더 어떻게 할 수가 있겠어요. 그쵸? 갑자기 버스 뒤에서 그러는데. 그래서 또 하나 안타까운 점은 이 여성분은 이제 Black Lives Matter를 옹호하는 분이었어요. 근데 하필이면 <laughs> 저런 놈한테 당한 겁니다. 역설적이게도. 네. 또 범인이 이런 말도 했다고 하죠. I got that white girl. 이런 말을 했는데 저 봐. 진짜 편견을 갖게 만들죠. 흑인이 피해자였으면 아주 난리를 쳤을 거야. 근데 조용합니다. 백인 피해자니까.
누가 누굴 차별하는 건지. 그리고 이 괴물을 풀어준 판사를 이제 해임시키겠다는 또 해임해야 되겠다는 요청을 또 하고 있다고 해요. 이거는 <laughs> 있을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전과범이에요. 네. 14번 체포된 전과범인데 근데 왜 놔준 건지 도저히 아무도 이해를 못하는 분위기거든요. 판사가 이제 자기 일을 좀 제대로 했으면 그 여성분도 이렇게 무고한 죽음을 당하지 않았을 텐데 심신미약이라고 계속 또 풀어줬겠지. 그놈의 심신미약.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일을 할 거면 차라리 판사도 그냥 AI로 갈아치우면 되지 않을까? 그리고 판사 신상이 공개가 됐어요. 테레사 스톡스라는 아주 무능한 판사님인데 얼굴에 판사가 없는데 이런 무능한 사람은 제발 좀 빨리 끌어내렸으면 좋겠어요. 무슨 생각으로 풀었는지 모르겠거든요. 도저히. 너무 안타까운 사건이죠. 그리고 누구에게나 벌어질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버스를 타다가 <laughs> 찔렸다고 생각해봐요. 난 뒤에 저런 사람 있으면 그냥 앞에 탈 것 같아. 아니, 아예 안 탈 것 같아. 타지도 않고. 그래서 범인이 사형 선고를 받을 수 있다고도 하거든요. 여기 영상 보면.
This could have happened to any young person that was riding the train, but it didn't.
이거는 사형 받아야지. 판사는 면허를 박탈하고
It happened to Iryna, and her death is an absolute tragedy.
그놈의 심신미약 지겹다 지겨.
Even more tragic, she chose to come to Charlotte to escape the violence of her war-torn home in Ukraine.
그래도 미국은 이제 형량이 세니까 그나마 다행이라고 할 수 있긴 한데. 그리고 뭐 같이 있던 승객들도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다고 해서 비난을 받고 있거든요. 진짜 보니까 그냥 아무도 신경을 안 쓰던데. 근데 차마 나설 수 없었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괜히 이제 나댔다가 나섰다가 <laughs> 자기가 보복을 당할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으니까. 그 범인이 또 덩치가 되게 컸잖아요. 갑자기 벌어진 일이기도 하고 너무 순식간에 무고한 여성이 살해를 당했습니다. 아무튼 이런 충격적인 사건이 연달아서 일어났는데 참 형사 정책이 좀 더 엄격해졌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이런 모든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서 판사가 정말 계열받게 하네요. 무슨 생각으로 <laughs> 풀어줬는지 꼭 벌을 받았으면 좋겠고 진짜 책임을 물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얘기가 길어졌네요. 네, 아무튼 안타까운 소식뿐인데 아무튼 범인들이 꼭 합당한 벌을 받기를 바라고요. 네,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두 분께. 자, 이번 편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제가 다뤘으면 하는 외국 주제나 이슈가 있다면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적게 일하고 또 많이 보세요. 안녕.